무과금 최고의 사냥터가 이제 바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아덴 영지가 열렸어요. 아덴 영지가 열리고 뭐 6개의 사냥터가 열렸습니다. 이 6개의 사냥터 중에 어느 사냥터를 가야 되는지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추천을 해드릴 거고, 현재 저의 스펙은 양검을 끼고 124방입니다. 이 경험치 효율을 좀 보시고 여러분들이 사냥터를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알려드릴 게 바로 거울의 숲입니다. 이 거울의 숲 같은 경우가 NC에서 가장 핫한 사냥터가 될 것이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작업장들이 언제 들어오냐가 좀 관건이 되겠지만 지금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 있는 게 보이고, 여기에 사람들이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몬스터가 굉장히 빨리 잡히기 때문에. 그런데 손상몹들이 존재하고 도펠 몬스터들이 존재를 해요. 근데 이 친구들의 피통을 보셔야 됩니다. 일단 최고의 사냥터로 알려져 있던 글루디오 던전 7층, 7층의 피통을 보셔야 됩니다. 켈베로스 보시면 280이에요. 그 다음에 좀비 마법사 보면 519입니다. 그 다음에 좀비 공수 400, 그 다음에 창병 455, 버그베어 308, 그다음에 거대 박쥐가 390, 500이 넘는 몬스터도 있고 보통 300이 넘는 몬스터예요. 그래서 여기 경험치가 4000대 이상으로 가장 효율이 좋은 사냥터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데, 아덴 영지의 거울의 숲의 피통을 보시면 이 친구가 얼마냐, 308입니다. 308이고요. 그 다음에 골렘류들이 있는데 도펠들은 다 300대예요. 그 다음에 저는 지금 도감이 안 열려있지만 제가 확인해본 바로 골렘이 369입니다. 그러니까 피통이 엄청나게 낮아요. 제 기준에 3방이면 죽어요. 4방에서 3방이면 죽습니다. 하나, 둘, 셋. 3방에 죽죠. 근데 경험치가 5100대예요. 하나, 둘, 셋. 5300. 7층보다 거의 1000 정도가 높은 겁니다. 1000 정도가. 그래서 지금 여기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기본 정해져 있는 레벨 때보다 피통이 완전히 낮기 때문에 완전 몬스터를 낮춰놨어요. 그래서 작업장에 들어오기 전까지 거의 최고의 효율을 보여주는 사냥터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 농장인데, 농장 같은 경우는 몹 밀집도가 별로 좋지 않아요. 그 다음에 몬스터가 굉장히 약해서 이쪽은 좀 비추하는 편입니다. 작업장들이 메울 거라고 생각이 들고 차라리 아덴 농장을 가느니 거울의 숲을 가시는 게 훨씬 더 나아요. 그 다음에 잃어버린 봄의 정원과 빛의 그림자 숲이 있는데, 일단 정원을 한번 제가 가볼게요. 정원 같은 경우는 독을 거는 몬스터가 있어 사냥이 좀 어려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 115방 이상인 분들이 오면 어느 정도 사냥이 가능합니다. 성공 몬스터고 마법 몬스터도 가지고 있어서 약간 마방이 필요한 곳인데 독을 무시하고 잡을 수 있고 경험치는 7000대예요. 제 기준에 7000대인데 뭐 상당히 빨리 잡히기 때문에 오히려 용던 7층이나 이런 데보다 훨씬 더 효율이 좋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잡히죠. 한 115방 이상 넘으시는 분들이 오셔서 사냥을 해보시면 조금 효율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전체적인 사냥터가 요정에 유리하게 돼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빛과 그림자의 숲인데 여기도 요정들이 사냥을 굉장히 많이 해요. 자, 여기 몬스터의 특징이 뭐냐면 성공 몬스터가 아닌 것 같지만 한 대 때리면 주변에 있는 몬스터가 다 공격을 합니다. 공격을 하는데 이 친구들도 5900대, 5700대의 경험치율을 보여주고 있는데 몬스터가 몰리기 때문에 궁수들이 사냥하기에 굉장히 좋은 사냥터예요. 그리고 그렇게 생각보다 겁나 아픈 사냥터는 아니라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사냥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가서 맞아보시면 거인 같은 경우가 65렙에서 70대인데 저도 지금 명중이 얼마냐면 명중이 186입니다. 근데 가끔씩 한두 방씩 미스가 나긴 하는데 여기는 8000대에서 9000대 경험치를 주는데 생각보다 여기도 어렵지 않고 기사들이 좀 어느 정도 스펙이 되시는 기사들이 와서 사냥을 하시면 그래도 어느 정도 효율을 볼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물론 이쪽은 한 120방 정도 나오시는 분들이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제일 아픈 데가 어디였냐면 지하 감옥이었습니다. 지하 감옥 같은 경우는 들어가면 저주에 걸려요. 이 저주에 걸리는데 한 마리씩 잡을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고, 언데드 추타 무기, 제가 악양을 쓰기 때문에 언데드 추타가 없습니다. 그래서 좀 느린데 5단 같은 경우로 고체해서 사냥을 하기도 하거든요. 여기가 한 마리 잡을 땐 문제가 없는데 한 두 마리 이상 모이게 되면 그래도 아픈 구간이고, 경험치도 7200 정도 주는 곳인데 물약이 좀 질질 셉니다. 그래서 지금 나온 사냥터들을 총 정리를 해보면 실질적으로 가장 좋은 사냥터는 경험치율이 가장 좋은 데는 거울의 숲 정도가 되실 거고, 115방 이상 나오시는 분들은 잃어버린 봄의 정원 정도, 그리고 110방이신 분들은 빛과 그림자의 숲 정도 가시면 될 것 같고요. 한 120방 이상이신 분들은 거인도 가능합니다. 지하감옥 1층 같은 경우는 한 120방 이상, 127방까지 지하감옥을 가봤는데 그래도 아파요. 그래서 한 130방 이상은 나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이 무과금러들이 갈 사냥터가 기존의 사냥터보다 경험치율이 상당히 높아졌기 때문에 무과금러들이 가장 많이 갈 사냥터는 거울의 숲으로 보입니다. 뭐 보면은 파템들 방송 중에 좀 먹었다는 분들이 계신데 그래도 평소의 드랍률보다 아주 약간 올라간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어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거울의 숲의 작업장들이 올라오지 않는다면 무과금의 최종 사냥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는 곳이고, 여러분들이 직접 맞아서 체감해 보는 게 가장 빠르지 않을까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이렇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본인의 레벨 때 그리고 본인의 방수에 맞는 데 가셔서 효율 좋은 사냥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상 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